오늘은 로벅스 이벤트에 대한 공지 영상이에요. 제가 여러분 덕분에 드디어 이만 명, 구독자 이만 명이 거의 다 됐습니다. 그래서 그냥 지나갈 수는 없죠. 그래서 이만 명 이벤트 이만 로벅스 뿌립니다. 주작 없고요. 진짜로 뿌립니다. 제가 벌써 이만 로벅스 충전 완료했습니다. 자, 그러면 참여 방법 알려드려야 되는데, 오늘 이 공지 영상을 포함해서 십이월 삼십일까지 올라가는 모든 영상에 댓글로 자기 로블록스 아이디를 달아주시면 돼요. 그날까지 올라가는 모든 영상에 자기 로블록스 아이디를 달아주시면 됩니다. 추첨 날짜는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날인 십이월 삼십일일 생방에서 추첨을 하게 됩니다. 주작 같은 거 절대 없고 깔끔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생방에서 추첨을 진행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몇 명을 뽑느냐, 그게 궁금하실 텐데, 뽑는 인원은 총 스무 명입니다. 그러니까 이만 로벅스를 이십 명이서 나눠 갖는 거죠. 참고로 앞으로 매주 일 회 정도는 제가 생방을 할 예정입니다. 구독, 알림 설정하시고 꼭 생방에서도 만났으면 좋겠네요. 시간은 아직 미정이에요. 정해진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구독, 알림 꼭 하셔서 따랑따랑 울리면 오시면 되겠어요. 다음은 상품입니다. 이게 굉장히 복잡하니까 여기서부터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제가 로벅스를 그룹을 통해서 직접 뿌리고 싶습니다. 이만 로벅스 직접 뿌리면 좋은데 로블록스 규정상 그룹을 통해서 로벅스를 나눠주는 거는 금지예요. 불법이야. 그러니까 제 계정, 엄청나게 로벅스를 많이 써서 게임을 많이 한 이 계정이 정지 먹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제가 경고를 한번 받은 적이 있어요. 예전에 생방송에서. 그래서 어떻게 드릴 거냐면, 요즘 게임마다 선물하기 있죠. 올타디 같은 경우는 잼 선물하기 있고, 에파시 같은 경우는 부스트 선물하기가 있어요. 그래서 당첨되신 분들은 이렇게 게임 안에서 선물하기를 통해서 원하는 상품을 말씀하시면 친추하고 찾아가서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방법은, 이것도 잘 들으셔야 돼요. 프리미엄이 있으신 분들은 그룹 생성이 가능한데, 그룹을 만들어서 그룹에 아무 티셔츠나 천 로벅스에 올리시면 제가 그걸 구매할 거예요. 근데 이럴 때는 수수료 삼십 퍼센트 드는데 이거는 본인이 부담하셔야 되니까 본인이 받을 수 있는 건 칠백 로벅스가 되겠죠. 다음은 주의사항인데 이거 매우 중요한데 꼭 기억하셔야 돼요. 뭐냐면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에 댓글을 달거나 아니면 그날 추첨하는 생방에다가 자기 로블록스 아이디를 도배하시는 분들은 무효입니다. 잘못하면 차단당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당첨됐는데 로블록스 아이디가 없다? 줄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무효입니다. 다시 추첨할 거예요. 그러니까 꼭 로블록스 아이디 댓글에 달아주시기 바래요. 안 다는 사람 많이 봤어요. 꼭 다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공지 영상 슬슬 마무리합니다. 많은 참여하시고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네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여기서 영상은 마무리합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인피니트 드래곤 인드였습니다. 인바!